안녕하세요. 저는 평창의 어디서 본 듯한입니다. 제가 제목을 입으로 쓰는 일기라고 붙여봤어요. 음, 매년 그 일기, 일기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던 편이었어요. 그 남편이 그 하는 일 때문에도 그 여러 뭐 자동차 회사라든가 은행이라든가 뭐 하여간 각계각층에서 그렇게 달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다이어리도 매년 그 외제차라든가 뭐 우리나라 차 통틀어서 그 다이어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들어왔었어요. 근무를 할 적에는. 그래서 음, 다양한 아주 좋은 다이어리를 어, 가지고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다이어리를 어, 내 돈을 내고 사지 않으면 다이어리를 이제 제가 골라서 쓸 수 없는 때가 되었어요. 김복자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그 너무 너무 뭔가 이렇게 풍족하고 뭔가 많으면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다이어리가 막 넘쳐나고 막, 어, 막 두 권씩 같은 게 이렇게 들어오고 이러면 아는 사람들하고 나눔도 하고, 어, 저도 이제 여러 권을 가지고 막 이렇게 쓰다 보면 여기저기 막 어디에다 뭘 썼는지도 모르겠고 그랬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권의 다이어리를 가지고 제가 쓰다 보니까 어, 한 권에는 제가 매일 그 영어를 몇 문장씩을 작문을 해보고 어, 이런 식으로 일 년을 보내봤는데요. 그 작문을 하면서 그 한 권은 주로 이렇게 많이 썼고, 다른 한 권으로는 제가 이제 기술센터나 뭐 다른 교육을 받으면서 어, 그 내용들을 이제 제가 좀 쓰는 걸로 활용을 했어요. 근데 아, 올해 처음으로 제, 저한테 이제 다이어리가 안 생기면서 이제는 그냥 어 뭔가 이렇게 노트에다 쓰는 것보다는 아, 한번 입으로 한번 일기를 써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때는 긴 일기가 되기도 하겠지만 어느 때는 아주 짧게 쓰는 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그 요즘 굉장히 많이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아, 과연 내가 귀농을 해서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그런 귀농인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어, 왜냐하면 음, 저희 집이 한 팔 년 전? 팔 년 전쯤에 이 집을 지어놓고 제가 어, 여기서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살 요량으로 집을 짓기는 했었는데 어, 왔다 갔다 하지를 못하고 어, 다른 사람한테 세를 놨다가 저희가 나중에 들어왔어요. 근데 집이 그렇게 막 탄탄하게 지어진 것도 아니고 어, 취약하다 보니까 굉장히 춥더라고요. 집이 여름에는 좀 더운 편이고. 그래서 올 겨울에, 작년 겨울을 여기서 나다 보니까 너무 추워서 하우스를 지으면서 어, 집 둘레를 비닐로 그 음, 하우스 짓는 그런 자재로 집을 둘레를 그 단도리를 했어요. 그랬는데 어, 그 하우스를 짓는 그, 그 분들한테 이제 부탁을 해서 하게 됐는데, 외국인 근로자가 와가지고 이제 짓는 과정을 이렇게 이제 도와주고 했는데, 그분들이 일을 했는데 우리 아저씨가 외국인 근로자가 이제 사다리에서 이렇게 넘어지는 걸 보면서 그 다음 날은 이제 좀 도와주고 싶었었나 봐요. 그래서 도와주다가 그 파이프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머리를, 머리에 그 파이프가 좀 떨어졌어요. 뭐 아주 높은 데서 떨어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타격을 좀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 그래요? 배경 소리가, 배경음악 소리가 커요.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줄여야 되겠네. 없애야 되겠네. 그래서 음, 그 파이프로 맞고 난 다음에 이제 가까운 병원이 평창에는 어, 의료원, 평창 의료원이 있고, 이제 뭐 조금 벗어나면 원주나 그 다음에 강릉 아산병원이나 어, 원주 기독병원이나 아니면 이제 서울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 안녕하세요 김태용님 감사합니다. 가야 되는데 제가 그 처음에 이제 평창 의료원 쪽으로 가서 이제 하다가 그 다음에 가서 뭐 씨티 같은 거 이제 찍어보고 뭐 이러다가 그 다음에 아산병원으로 가서 하다가 결국은 이제 서울로 가서 이제 서울대 병원으로 가서 그 똑같이 가서 또 씨티를 찍어보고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이런 게 굉장히 오랫동안 이게 이제 좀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제 그러는 과정에서 어 제가 굉장히 느낀 점이 많아요. 그러니까 타고난 그런 건강도 필요하고 체력이 굉장히 필요로 하-, 체력을 필요로 해요. 시골에 산다는 게 농사를 짓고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것도 아니고, 어, 체력적으로 또, 어, 체력이 좋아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 다치지를 말아야 되겠더라고요. 박유한님 안녕하세요. 아, 오래간만에 <laughs> 저한테 이렇게, 아, 찾아와서 인사를 해주시는데, 아, 저는 박유한님이 <laughs> 그 다른 분들한테 가서도 이렇게 엄마 엄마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많이 보고, 제가 예전에 한번 방송할 때도 이런 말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었죠. 자, 이렇게 밤 늦게 하다 보니까, 음, 이런 쓸데없는 그런 댓글도 제가 봐야 되네요. 어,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그 저희 남편이 그렇게 좀 다치고 난 다음에 아, 가장 중요한 건 그 안전하게 생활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거 어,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뭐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그런 지출이 있지만 제일, 제일 문제가 됐던 게 아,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서울대병원에 가서 그 진찰을 하고 의사를 만나서 얘기를 들었을 때 이렇게 좀 다치고 나면 한 이, 삼 개월간 어, 그 화를 내거나 뭐 이렇게 뚜렷하게 어디가 뭐 골절이 되거나 그러지 않아도 어, 화를 내거나 아니면 급성 우울증 비슷하게 우울감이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 실제로 좀 그 화를 좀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그 화를 그러니까 불쑥불쑥 이렇게 화내고 그러는 모습을 보면서 좀 난감한 경우도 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생방송 그 라이브 방송 하다가 어, 그렇게 막 불쑥 화를 내거나 이런 적이 있어서 제가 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끈 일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이 많이 이제 없어지기는 했어요. 정말 그런 증세가 오기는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정말 그 느낀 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구나. 음, 농사 지으면서 시골 생활하면서 병원도 멀고 이러기 때문에 절대로 다치는 일은 없어야 되겠구나. 항상 늘 조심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제가 아이들하고 남편하고 같이 살면서 제일 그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다치지 말자. 어, 아프지 말자. <laughs> 아, 제가 그 십일월 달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다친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 제대로 된 결과가 완벽하게 나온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 계속 뭔가 검사를 하는데 그 대형 병원인 경우에는 한 가지 검사를 끝, 끝내고 나면 또 다른 검사, 또 다른 검사 하는데 금방금방 그 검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계속 일주일 뒤에 가거나 보름 뒤에 가거나 이런 식으로 돼서 지금 계속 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얼른 이제 아, 별일 아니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 남편도 안심하고 어, 그동안 별거 아니었네 하고 어, 안심하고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제가 지금 바라고 있죠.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어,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놀다가 뭐 미끄러지거나 굉장히 별나잖아요. 넷이서 놀다 보면 별나서 어, 뭐 조금씩 다치기도 하고 뭐 긁히기도 하고 어, 그런 경우가 이제 생기는데, 제가 매일 잘 때나 아침에 눈을 떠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럴 때 무탈하고 이제 건강하고 뭐 이렇게 지내겠습니다라는 다짐을 이렇게 시켜서 아이들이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어, 어, 제가 제일 그 바라는 거는 그거거든요. 아프지 말자, 다치지 말자. 왜냐하면 병원도 일단은 멀고 제대로 그 시설을 갖추고 의료진이 갖춰져 있는 병원을 가기는 시골이 조금 취약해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취약해요. 그래서 어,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자죠. 어, 앞으로 계속 여기서 살면서 어, 건강하게 어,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죠. 어, 귀농 귀촌의 가장 그 첫 번째 조건은 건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포스팅을 할 때도 그렇게 했었는데 예전에 어, 잘 먹고 <clears throat> 일단은 잘 먹고 어, 건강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제 남편이 조금 그렇게 다른 뭐 팔 다리를 이렇게 뭐 좀 다치거나 이런 게 아니고 머리를 그때 그렇게 좀 다쳤었기 때문에 좀 신경이 좀 많이 쓰였었고, 지금도 이렇게 그 신경 쓰는 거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한 상태인데, 아, 며칠 있으면 이제 또 이제 다른 결과를 또 이렇게 보러 가게 되는데 별일 없이 잘 지나가고 저희들이 그 낙엽 그 보온 하우스를 이제 어, 완성을 했고, 어, 로타리를 치고 골을 타서 어, 또 거기에 비닐막을 또 씌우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뭔가를 이제 심어서 예쁘게 나오는 그런 모습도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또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집에 누군가가 아픈 사람이 없어야 되잖아요. 음, 오늘 일기는 음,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게 살자. 그런 다짐을 좀 하고 싶었어요. 별일 없이 잘 지나가서 어, 건강하게 농사 짓고 하는 모습을 어, 보여드리고 싶어요. 반갑습니다, 고승일님. 오늘은 또 유난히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이 장난을 많이 치네요. 박유환님 이러시면 곤란해요. 이러지 마세요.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입으로 쓰는 일기를 처음 한번 써봤는데요. 다음번 일기에는 제가 아, 그동안 별일 없었던 걸 제가 괜히 걱정을 했었네요 라는 일기를 좀 쓰고 싶어요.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어디서 본 듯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